열무 비빔밥, 된장 비빔밥입니다.
아는 게 은근히 많더라고. 우리나라를 전쟁에서 도와준 게 누군지 알아요? 고모 이러는 거야. 누군데? 했더니 미자로 시작돼 이러는 거야. <laughs> 미국이래. 일본이랑 전쟁할 때도 미국이 도와줬대.
된장 열무 비빔밥.
저렇게 배우다가 제 보수파 되는 거 <laughs> 진짜.
열무 된장 비빔밥. 잘 비비시네요. 그 사이 막간을 이용해서 잡채도 이렇게 하셨답니다. 잡채.
아니, 어제 했는데 오빠가 못 먹었어.
그리고 이거랑 같이 먹을 김장김치. 그리고 조금 더 비비시죠. 좀 당겨서 국물로 먹을 소고기 뭇국.
오빠가 그것 좀 갖고 와, 앞접시.
이렇게 해서 계속 비비면 되는데 막간을 이용해서 열무김치 직접
응?
박임춘 님께서 담그신 겁니다.
오빠, 앞접시 줘야 되지 않아?
그냥 막간을 이용해서 김밥, 조카들이 만든 거예요.
오빠들이.
김밥. 고사리 손으로.
응.
또 막간을 이용해서
아침에 먹어.
계란찜, 이렇게 해서 열무 된장 비빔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잡채는 오빠 먹어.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황금 주전자 2리터짜리 황금 주전자 대원 경금속 주전자 황금색이죠. 와.
애들이 김밥 쌌어.
아, 봤어요. 황금 주전자.
올려.
예. 주전자 뚜껑.
애들이 그 탕후루 노래도 들으는 거 봤어?
네.
그것도 올려.
네. 자, 주전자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주 단순하네요.
저는 아들이
단순한데
야, 저 게임기 없으면 애들이 저기 엄마들 못 쉬는 것 같아. 요새 애들 너무 빨라서.
대원 경금속의 황금 주전자, 이게 얼마 줬었냐면 7,800원? 황금 주전자.
막걸리 빼?
네.
두 개 다 빼?
대원 경금속.
두 개 다 빼, 한 개 빼.
네, 네. 제가
생긴 거야.
주전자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소성주 인천 막걸리 편의점에서 1,500원 합니다. 마트에 가면 1,300원 하고요.
응. 그래?
뒤에 깨끗하게 다
응.
와, 막걸리통이 크네요.
오빠 1리터 샀어요.
2리터짜리.
1리터.
1리터는 작다고 생각해서 2리터 샀다고.
아, 2리터네.
그러면 750ml를 두 개를 한번 먹어줘야 되겠죠?
아, 언제도 안 먹어.
천천히 먹어.
배고파서.
병원에서는 더위 먹었다.
다른 약 먹을 필요 없고 그냥 쉬기만 하면 되고 더운데 나가 있지 않고 그냥 물놀이 하면 안 되고.
응. 응.
다시 또 아니 아빠 가려고 하니까 내가 찍어서 갈래 했더니 간대. 그래 그럼 너 가라 그랬어.
어.
세민이하고 세빈이는 저는 안 가요. 저 고모 집에 있을 거라는 거야. 그럼 세훈이는 가자 했더니 안 돼요.
어.
그럼 같이 게임 해요.
아, 애들이 없으면 같이 게임을 못한대.
왜냐면 저렇게 같이 게임하는 걸 좋아하나 봐, 사람이.
와, 이제 먹을 맛이 나네요.
더 맛있어 보인다.
콜콜콜콜콜. 자, 한 잔 짠. 수고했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대. 몸에 뭐 장염도 없고.
자,
나 진짜 잘하지, 세빈아.
이니스파인가?
너 한 입 봤어?
뭐야? 근데 뭐 물놀이 하지도 못하겠더라. 비 오니까. 내일도 비 오던데?
응. 그래, 좋아?
응.
김밥을 맛있게 누가 말한 거야? 애들 셋 다.
각자 한 장씩 줬어.
응. 봤어.
응. 봤어?
응.
재밌게 하대. 막내만 내가 가서 해줘.
응.
아, 나뿐만 아니라 남자 애들이 키우는 아줌마들은 병원을 갔더니 어떤 아줌마는 진짜 못되게 엉덩이 때리대. 애가 그냥 꼼지락만 됐는데 콕 때리고 그래.
왜 그냥 떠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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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떠줘. 나 나갔는데? 그치? 나 아니야.
새 미니가 새 비니한테 의지를 많이 하더라고.
맞아, 여기.
새 비니는 독립적이고. 근데 막내하고 첫째는 A형이거든.
음.
A형들이 오히려 내성적인 애들인데도
안 돼.
B형, AB형, O형보다도 B형, AB형보다 독립적이거든.
음.
이게 딱 내성적으로 지 생각이 있어가지고. AB형인 그 둘째가 이게 여러 사람한테 관심이 많더라고. 인천공항에서 <laughs> 외국 사람한테 hello도 했어, 세민이. 웃기지?
진짜?
세민아, 인천공항에서 hello 했지?
네, 뭐요?
외국 사람한테 네가 hello 했지? 응, 최고. 야, 니네 김밥 맛있대, 세용아.
알았어.
박세용!
네.
알았어.
고모부 먹는 거 봐봐, 박세용.
네.
맛있대.
네.
거짓말.
걔는 며칠 만에 만지는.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넷플릭스만 매일이 보는 거나. 오빠 아침에 라면 끓여 먹었어. 이 맑은데.
응.
응. 내 라면 끓여줬어. 잡채밥 남은 거야.
이렇게.
어, 많이 넣어.
아, 나만 비워 먹고. 나 판 거 봐. 그치?
오빠, 여보. 전기 여기다 놓고 잘
최고지.
너무 좋아. 라면 끓일 때도 뜨거운 물 받아서 엄청 빨리 끓이고.
애들 얼음 콸콸콸콸콸.
아니, 애들은 만지지도 않았고.
아니 아니.
응. 응.
평소에 얼음 물도 시원한 물이 나와야 되는데 그 정도면 나 오늘 먹어보니까 별로 안 시원하더라고.
응. 바로바로 먹고. 어떤 거? 여기? 제빙긴 잘 돼?
그러면 되고요.
콩국수에 제일 리뷰가 좋더라고. 소리 좀만 줄이면 안 될까?
음.
아니야?
네.
아니야, 괜찮대. 괜찮아.
그, 거기 틀려.
아, 뜨거.
음.
세영이는 또 저 게임을 저렇게 어두운 데서 집중해서 하는 걸 좋아해서 우리 침대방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 봐.
갖고 줘서
어? 저거?
음.
윤혜 불 꺼줄까? 야. 어때? 괜찮아?
좋아요. 자, 볼게요. 볼게요. 네.
열무 된장 비빔밥.
나 얼마나 잘 담은 것 같아.
음.
그치?
볼게요.
음.
배주스가 없어서 오빠 요만큼만 더 먹어라.
뭐, 다 먹었는데. 몰리, 이거 몰리, 이거.
왜?
맛있지.
난 비빔밥 빨간 게 좋아.
나는 원래.
지금도 짠데?
이 빨간 거.
엄마?
아니요.
너무 힘들다.
세무 선수촌이야?
너무 힘들어.
안 짜?
김치 하나 먹어보려고. 짜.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제정신이 아니니까.
근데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와. 아니, 하나 좋은 건 말귀를 알아들어가지고 좋은데, 어?
음,
전보다는 많이 애들이 좀, 그치?
음,
통제력이 있는데, 자기 의견들이 있어, 이제.
음, 음.
개인적인 의견들이 너무 많아졌어. 근데 그 개인적인 의견을 제일 어필하는 애가 몇째인 줄 알아?
세빈이야? 세민이?
응, 둘째. 채용이는 어필하다가 내가 소리를 딱 지르거나 막 뭐라고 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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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있네 하려고 해. 태민은 끝까지 내도 안 하고 말대꾸도 하고 나랑 똑같은 것 같아, 나 어렸을 때. 그래서 나 많이 맞았나 봐. 손 올라가겠더라고, 보니까.
빠빠빠빠.
애가 또 아는 게 또 생각보다 많아졌어.
알겠어?
세빈이는
<laughs> 정답.
너무 앤데 고모가 너무 좋다고 자꾸 너무 치대니까 좀 금방 그만 좀 치댔으면 좋겠는데 자꾸 와서 뽀뽀하고 자꾸 와서 치대고. 그래, 근데 내가 보기엔
좀 지나면 건조도 안 한다.
내가 딱 어젠가? 오늘, 어제 딱 지나고 보니까 내가 막 혼내켰다고 했잖아. 지나고 보니까 아, 얘네들 이제 내년 되면 안 가, 고모네 집 놀러 안 가겠다는 애도 있을 것 같고, 나 그냥 게임할래 이런 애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예쁘더라고. 아까 차 타고 집으로 오는데 갑자기 채민이하고 세훈이가 나는 복권 당첨되면 고모를 고모네 집을 황금으로 만들 거예요. 막 그러대? 고모부 스포츠카 하나 사준대. 채민이가. 세훈이는 나는 100억 생기면 계산을 딱 하더라. 50억은 고모 주고 50억으로 난 기프트권 살 거야. 이게 애들 사이에 게임인 거야. 아, 배불러.
당근
잡채 싫어?
면이 얇네. 얇은 면이야?
원래 이러잖아. 두꺼웠나?
두꺼웠는데?
아, 그럼 이건 쿠팡에 시킨 거라서 그런가 보다. 어, 아닌데? 일등마트에서 샀는데? 약간 내일 거기 인스파이어? 거기 가면 애들보다도 거기 내부를 다 찍어라. 난 애들 때문에 제대로 못 찍었는데 미디어 센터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잘 해놨어. 근데 음식값이 비싸. 근데 비싸야 되는 것 같아. 보니까.
주차 받아?
응?
주차료 받아?
받아.
받아?
받아. 그래서 3만 원 먹으면 2시간이 무료고 6만 원 먹으면 4시간이 무료인가? 그러더라고.